아카시 네트워크가 최근에 바닥권에서 살며시 고개를 들어주면서 강력한 거래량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세력이 정해놓은 목표가가 어디인지 오늘 영상에서 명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아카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이번 불장 사이클에서 정말 많은 투자자들의 FOMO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불장이라는 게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누구나 벌 수는 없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사실 아직 출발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뜻이 뭐냐? 자, 여기 명확하게 나타나 있죠. 여전히 비트코인 시즌이다 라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알트코인 줍줍하기에는 정말 최적의 저평가 구간이라는 뜻이죠. 이제 다가올 alt 시즌 돈 복사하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움직여야 됩니다. 특히나 이 아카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이월부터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면서 오랜 시간 동안 침체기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바닥권에서 정말 인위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여기 거래량만 보셔도 충분할 텐데, 자, 이 거래량에서 인위적인 패턴이 나타난다. 무슨 뜻이에요? 그냥 돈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구간에서부터는 이제 나는 저점이다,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의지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고점에서 고점에 이어지는 이러한 추세선 라인을 하락 추세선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돌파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추세선을 다시 한번 retest 하면서 우상향 패턴으로 바뀌어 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해당 거래량을 보시면 앞에 있던 파동에서 나타났던 거래량 대비 더 많은 거래량이 유입됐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매집이 진행되었다라는 뜻이고요. 이 거래량을 다 합치면 높이가 한 이 정도 되겠죠. 근데 지금 이 거래량 터졌다고 해서 주체들이 매도를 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돈 벌 자격 없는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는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제가 수익 타점 명확하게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아직까지도 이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 투자를 망설이고 계시거나 몰려 있으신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는 내용 오늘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은 언론이든 알고리즘이든 모두 편향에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돈이라는 거는 언제나 본심을 얘기하죠. 미국에는 이 폴리마켓이라는 도박 플랫폼 사이트가 있습니다. 누가 당선될까? 어떤 정책이 나올까? 이 시장 참여자들이 실제로 돈을 걸면서 예측을 하는 사이트예요. 과거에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당선 전에 이 폴리마켓에서는 계속해서 승기를 잡았었고 그렇게 당선이 되었죠. 지금 이재명 후보도 예외가 아닙니다. 시장과 여론은 이미 먼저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는 이재명 관련 코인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야 하는 시장이고요. 지금 준비되고 있는 정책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테마코인, 순환매가 반드시 나오게 될 텐데 대략 저는 일곱 개 정도의 종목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소 열 배, 많게는 삼십 배 이상 갈 종목들 이미 연구 중에 있습니다. 현재 정책 방향성과 명확하게 연결되는 코인들이며 폭등전에 선점을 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미리 안내를 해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 공일공 오오팔공 삼육칠오 번으로 숫자 칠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폭등전에 세력 매집 구간에서 선점하실 수 있도록 전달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아카시네트워크 설명 이어가 볼게요. 자, 먼저 이 아카시 네트워크라는 것은 탈중앙화 클라우드의 에어비앤비를 지향하는 프로젝트로 에이아이 시대에 폭증하는 컴퓨팅 수요에 저렴하고 효율적인 대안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예요. 유명 브이씨의 초기 투자와 실사용 중심의 토큰 모델까지 갖춘 성장 잠재력이 상당히 높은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뭐 프로젝트 좋고 기술력 좋은 거 알겠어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건 상장 이후부터 계속해서 고점이 낮아지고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에 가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딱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우리는 무조건 수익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첫 번째, 세력이 펌핑 작업을 하는 시기에 대해서 알면 되고요. 두 번째로 세력이 목표로 삼는 가격이 얼마인지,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 코인 시장이라는 게 사실상 대장 코인을 제외하면 아직까지도 그냥 세력의 놀이터예요. 쉽게 말해서 아직까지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아카시 네트워크도 이제 슬슬 세력들의 작업 명부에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미 세력의 개입은 분명히 있고요. 자, 바닥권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터진 겁니다. 지금 이거 주봉 차트로 보고 계시는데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유입되었다는 것은 실질적인 수요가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펀더멘탈 관점에서는 브이씨라던가 재단에서의 매도 압력이 거의 해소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유통구조 자체가 안정화된 구간에 접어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에이아이 인프라 코인이라는 포지션 자체가 시장에서는 꽤나 드문 코인이에요. 대부분 에이아이 코인은 컨셉 위주인데 실제 수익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삼박자가 고루고루 갖춰진 이 아카시 네트워크를 앞으로도 계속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 타이밍인데, 사실 이 코인은요, 돈은 계속 벌어다 줄 수 있는 코인이지만 결국엔 타이밍이죠. 여기서도 심리적으로 위축되면 엇박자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손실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자, 에이아이와 탈중앙 인프라, 그리고 실제 사용까지 되고 있는 이 아카시 네트워크, 사실상 과소평가 구간을 지나서 이제는 실제 사용 가치가 반영되는 그러한 초입 구간에 진입을 한 상황인데, 결국 가격 논리라는 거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따라서 아카시 네트워크 매수 매도 타이밍, 이거 실시간 호가 분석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절대 매매 횟수를 늘리지 마세요. 매매 횟수가 늘어나면 다섯 번, 열 번 잘해도 결국에는 한 번의 실수로 심리가 무너지면서 엇박자 납니다.
계좌 그때부터 부서지는 거예요. 저는 누구보다 우월한 심리로 대응하는 타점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해드릴 거예요. 거기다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엄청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어서 아카시네트워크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카시네트워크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 여기 있는 order block 구간이 있습니다. 내려왔다가 올라가면서 이 order block 매물대를 해소를 해주었어요. 그렇다면 여기 있는 order block은 일단 했습니다. order block이라는 건 매물대를 얘기하고요. 자, 그 앞에 있던 order block은 이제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무효가 됐고, 지금 남아있는 order block은 바로 좌측에 있는 해당 윗꼬리 구간이 될 텐데, 자, 지금 이 order block 강력한 매물 저항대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자, 여기 보이는 저점을 형성해 줬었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 저점을 완벽하게 이탈을 시켜 놨었습니다. 자, 이런 구간들 뭐라고 합니까? 손절을 걸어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구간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골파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개인 투자자들 마지막까지 씨를 말려서 죽여버리는 자리예요. 자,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이 골파기에 당해서 스탑 헌팅을 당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 아카시 네트워크는 가벼워졌어요. 가벼워진 만큼 펌핑 수준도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이제서부터 개인 투자자들까지 같이 꼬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꼬이고 있으면 이 패턴 어떤 식으로 이어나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세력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그 세력들의 심리를 누구보다 빠삭하게 알고 있으니까요. 실시간 관점 브리핑 받아보실 분들 공일공 오오팔공 삼육칠오에 문자 칠십칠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이밍 모두 잡아드리겠습니다. 거기에다가 개인 종목이라든지 포트폴리오까지 문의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너무 힘드신 분들, 그리고 이번 불장에서 소외되고 싶지 않으신 분들, 돈 복사하실 분들만 연락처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